행복한 청년구역모임 셋째 마당 부부관계에서 남편의 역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정을 만드셨고 그 가정이 어떻게 운영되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청년들이 미리 배워서 미래의 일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만 죄짐 벗고 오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성경 말씀 에베소서 5장 25절에서 28절 읽겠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중년 남편이 부인에게 여보 사랑해 하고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는 것이 그만 랑을 잘못 입력하는 바람에 여보 사망해 라고 보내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사람들의 머릿속이 복잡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런 끔찍한 일이. 그 남편 된똥 쌌겠다. 혹시 진짜 속마음이 아니었을까? 그런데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사망할 정도로 사랑한다는 고백이 아니었을까? 부부관계에서 아내를 향한 나의 진정한 마음은 무엇입니까? 나는 어떤 말로 아내를 세워주고 있습니까? 지난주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아내의 역할을 보면서 아내된 분들은 이게 뭐야 라며 왠지 모를 불만스러움을, 남편은 바로 이거야 라는 희열을 느꼈을지 모릅니다. 이러한 상반된 모습은 타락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성경의 원리는 부부간에 있어 사랑과 섬김이라는 두 축이 무너지면 결단코 행복한 부부관계가 이루어질 수 없다고 말합니다. 특별히 가정의 머리인 남편들에게 더욱 막중한 역할과 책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성경은 남편을 향해 아내의 머리라고 하는 것은 아내를 지배하는 대상으로 여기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성경은 오히려 머리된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라고 합니다. 여권이 많이 신장된 오늘날과는 달리 당시 여성의 역할과 권리는 너무 미약했습니다. 여성은 사람 숫자에도 넣지 않았고 법정에서 여성의 증언은 어떠한 경우에도 인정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여성에게 여러 이유를 대서 이혼을 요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시대 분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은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라고 요청합니다. 이것은 그 당시로는 혁명과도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아내를 그냥 버리고 싶을 때 버릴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아내는 나의 소중한 신체의 일부이며 아담의 고백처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입니다. 이 사랑은 세상의 통속적인 사랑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아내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남편들을 향해 주시는 아내 사랑의 깊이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사랑의 깊이에 대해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교회를 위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에는 당신의 고귀한 생명까지 포함됩니다. 당신의 교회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온몸에 피를 쏟으시고 사람들로부터 모든 모멸과 고통을 받으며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죽음까지도 불사하는 사랑을 주님은 남편에게 요구하십니다. 이러한 사랑의 요구는 아주 막중하고 큽니다. 남편된 나는 아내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두고 누군가는 마주보고 누우면 가장 가까운 사이지만 돌아서 누우면 지구를 한 바퀴 돌아야 만날 수 있는 관계라고도 합니다. 이런 부부관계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단계까지 이르게 하려면 우리 주님처럼 생명까지 줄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빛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7절 말씀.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를 남편으로 교회를 아내로 비유합니다. 주님은 당신의 교회를 영광스럽게 나타내서 티나 주름이 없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주님은 당신의 교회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세상 가운데서 흠이 없는 존재가 되게 하십니다. 이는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를 빛나게 하는 것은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닌 남편입니다. 남편의 섬김과 헌신, 인정과 격려는 아내를 보석보다 더욱 밝게 빛나게 할 것입니다.
아내를 향한 멸시와 무시, 그리고 거친 말과 행동은 아내를 더욱 왜소하게 만들고 부부관계를 파탄에 이르게 합니다. 남편은 아내가 깨어지기 쉬운 보배와 같은 존재로 인정하고 빛나게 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그 밝은 빛이 남편까지 밝게 할 것입니다. 나의 아내 사랑은 어떠합니까? 결혼 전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비교해 보십시오. 아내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내를 더욱 빛나게 하는 나의 말과 섬김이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하나님 아버지, 남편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아내를 빛나게 하고 아내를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 청년들이 마음을 지금부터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연애를 하는 청년들 있다면 그러한 마음으로 연애를 하게 하시고 그 연애의 마음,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죽을 때까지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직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한 청년들에게는 좋은 짝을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지금부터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업에도 열중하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인의 삶의 향취를 나타내는 일에도 우리 청년들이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